한 번도 갖지 않았던 것을 가지려면요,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일을 해라 라는 말이 있어요. 지금까지 연습을 하신 거, 준비를 하신 것도 물론 잘 하셨겠지만 제 영상을 잘 보시고 정말로 어, 다른 사람의 이야기들, 다른 사람이 사용했던, 표현했던 것들도 잘 수집을 하셔가지고 여러분 것으로 만들어서 면접 때 이렇게 다 사용을 한번 해보세요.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새로운 방식으로 면접을 또 준비를 해보시면요. 그러면은 여러분이 원래 준비했던 그 에너지와 좀 새로운 에너지가 이렇게 탁 만나가지고 시너지 효과를 내면서 정말로 합격 확률을 높여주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면접은 심리학이다 강사 황숙민입니다. 네, 오늘은 답변을 준비하실 때 여러분이 좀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답변을 만드실 때, 그리고 한 번쯤 생각을 해보실 때 대부분, 어, 지원자들이 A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은 A 다시 이렇게 딱 짝을 지어버려요. 그리고 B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은 B 다시 이렇게 딱 짝을 지어놓거든요. 이렇게 다 짝을 지어두시면은 어떤 문제점이 생기냐면, 첫 번째는 내가 준비하지 않았던 질문이 나왔을 때 당황스럽다는 거예요. 할 말이 없거든요. 짝이 없단 말이에요. 짝꿍이 어, 이미 안 만들어놨어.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내가 준비한 질문이 나오면요, 외운 듯한 답변으로 해줘요. 그래서 자연스럽지 못한 답변들, 정말로 저 사람은 대사가 있구나 라는 느낌으로 막 말씀을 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없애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어떤 질문에 대해서 고민을 한번 해보시잖아요. 이 고민을 했던 이 컨텐츠, 내용이 머릿속에 딱 들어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내용이 새로운 질문이 나왔을 때 새로운 질문이랑 어떤 식으로 연결을 시킬 수 있을지 한번 고민을 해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짝꿍을 만, 만들어 놓지 말고 다 짝꿍이 없어요. 그냥 다 섞여 있다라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막 이렇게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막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 아, 아니다, 아니다. 그게 <laughs> 그거, 그건 멈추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막 그렇게 하다가 갑자기 한 두 명, 세 명, 뭐 다섯 명 이렇게 하면은 두 명 이렇게 붙었다가 또 좀 있다가 다섯 명 이러면 와 이렇게 붙었다가 다시 두 명 이러면은 아까 그 두 명 걔랑 같이 짝꿍을 하는 게 아니라 새로운 애랑 짝꿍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짝을 지어 놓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게임에서 끝까지 살아나올 거라면 너랑 나랑 동맹이 있어서는 안 되죠. 그러니까 꼭 너 나랑만 해야 돼 라고 했는데 내가 세 명이라고 했는데 이미 벌써 얘랑 세 명 짝이 됐어. 그럼 얘가 혼자 있단 말이에요. 그럼 빠빠이 하셔야 돼요. 그냥 너 가, 너 갈 길 가. 난 이미 다 됐어. 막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짝꿍을 만들어 놓으시면 안 된다는 거.
예를 하나 딱 들어드릴게요. 이론으로 말씀을 드리면 사실 이해가 잘 안 가죠. 근데 이제 예를 들어드리면은 이제 누군가가 저한테 어떤 삶을 살고 싶냐라고 물어보잖아요. 그러면 저는 사실 좀 두려움 없는 발걸음이 있는 삶을 살고 싶어요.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싶어. 나는 시집도 내고 싶고요. 책을 내고 싶고, 그리고 유튜브를 찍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내가 세상으로 이렇게 딱 나아가야 돼요. 그리고 무언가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책을 적거나 글을 적거나 해야지 되는데, 이거를 하기 위해서 머릿속으로 음, 하는 거가 아니라 했는데 만약에 사람들이 야, 이것도 시라고 적은 거야? 이런 책은 나도 적겠다. 이거 종이 아깝게 왜 적었냐? 이런 느낌이 있을 거라는 두려움이 있잖아요, 사실. 근데 그 두려움을 맞서서 나갈 수 있는 나의 한 걸음 한 걸음이 있어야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하고 싶은 것을 하겠다라는 것은 그런 위험과 리스크를 안고 가겠다라는 의미이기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삶을 좀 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리스크를 안고 살아가고 계시죠? 승무원 하겠다라는 거, 주위에서 아, 네가 무슨 승무원이야 라고 말하는 것도 다 안고 가고, 그리고 승무원 면접을 갔는데 탈락입니다 라는 이런 리스크, 실패에 대한 두려움과 리스크를 다 안고 가고 계시잖아요. 이 모든 것들이 다 포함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어, 굉장히 좋아하는 문장 중에 하나가 이런 게 있어요. 음, 세상에서 가장 부유한 곳이 어디일까요? 라는 질문에 많은 사람들이 중국이에요, 두바이예요, 뉴욕이에요 라고 대답을 했대요. 근데 그게 아니라 정답은 묘지라고 합니다. 쓰여지지 않은 수많은 책들과 불려지지 않은 수많은 노래와 실현되지 않은 아이디어들, 그리고 세상에 나오지 못했던 발명품들, 모든 것들이 조용히 잠들어 있는 곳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어, 이 사람들은 두려움을 안고 갈 그런 용기가 없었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안고서 묘지로 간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저는 이렇게 두려움 없는 발걸음이 있는, 그리고 어, 작은 하나의 도전 자체가 굉장히 큰 의미가 있음을 좀 많은 삶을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근데 만약에 누군가가 저한테 이상형이 뭐예요? 라고 딱 물어봤을 때, 음, 내가 이상형에 대해서 생각을 해본 게 없다 라고 하면은 내가 되고 싶은 삶이고 내가 이런 삶을 살고 싶으니까 이런 삶을 살고 있는 남자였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또 있을 수가 있겠죠. 실제로 저는 이상형이 또 그런 사람입니다.
뭐 외모적으로는 <laughs> 외모적으로는 또 뭐 다를 수가 있겠지만, 네. 일단 성향적으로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저의 이상형은 좀 두려움 없는 발걸음이 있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하나의 행동을, 하고 싶은 행동을 실현을 할 때 또는, 어, 뭐 자격증을 딸 때도 마찬가지로 실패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과정 속에서 예상치 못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막연한 부정적인 생각들을 다, 어, 좀 이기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야 되는 경우들이 참 많은데요. 저는 이런 걸음 하나하나의 무게감을 알고 또 그 하나하나 무게감 있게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이 정말 좋습니다. 라고 또 대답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어떤 질문이 있을까요? 나의 꿈 말해보세요. 십 년 후의 나의 모습, 어떤 삶을 성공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만나고 싶은 이상형, 그리고 뭐 사람을 볼 때 어디를 좀 제일 많이 보시나요? 나는 주위 사람에게 어떤 사람이고 싶나요? 뭐 이게 이제 서비스 쪽으로, 관계 쪽으로 가도 되지만 내가 준비한 것 아니면 내가 생각한 것, 내가 꽂혀있는 문장이 이거다 그러면 또 이쪽으로 얘기를 하셔도 되겠죠. 자, 오케이. 이렇게 답변에 있어서, 어, 기준이나 벽을 허물 때, 그럴 때 여러분들의 답변이 굉장히 다양해지고 자연스러워질 수 있다라는 거 좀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외우지 않은 것처럼 말할 수 있는 방법, 연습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내가 답변을 외우지 않은 것처럼 말을 해야 된다고 해서 실제로 아예 연습을 안 하고 가신다거나 아예 생각을 안 하고 가시거나 외우지 않고 가시면은 바로 면접에서 탈락이에요. 광탈하시는 거죠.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그런데 외우지 않은 것처럼 보인다. 이것은 무슨 뜻일까요? 일단 첫 번째 질문에 대해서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생각을 인식하시는 거, 그리고 내가 음, 무슨 가치관과 핵심 메시지는 무엇으로 잡고 내려갈까, 핵심 메시지를 잡고 쭉 말해보는 연습을 해보실 거예요. 세 번째, 핵심 메시지를 잡고 말을 해봤는데 너무 길었어. 이 단계에서. 이거를 좀 줄이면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좀 더, 어, 간략하게 말해보는 연습을 하고요. 핵심 메시지를 잡고 간략하게 말해봤는데 얘를 나만의 언어 또는 좀 더 잘 전달할 수 있고 공감을 일으킬 수 있는 문장이나 단어나 표현들이 있을까? 찾아보셔야 돼요. 내 머릿속에 있는 멘트들이 한계가 있으면요. 여러분이 주위에서 가지고 와주셔야 돼요. 이렇게까지.
그러면 이렇게 네 단계가 있죠. 생각인식, 핵심 메시지 잡고서 말해보기, 핵심 메시지 잡고서 말해보는데 짧게 요약해보기, 그리고 요약한 것을 좀 더 잘 명확하게 전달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는지 찾아보고 알아보고 내 걸로, 내 목소리로 말하기. 그리고 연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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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 <laughs> 이렇게 오 단계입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외우지 않은 듯한, 그러나 외웠지만, 생각해봤지만 외우지 않은 듯한 답변이 가능합니다. 네, 여러분, 어, 똑같이 준비를 하시더라도 면접에서 정말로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를, 어, 벽을 허물면서 준비를 해주시는 거, 그리고 멘트를 외우지 않은 듯하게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는 것을 또 연습을 해주셔야 되는 거, 이 두 가지를 오늘 이 영상에서 좀 담아봤는데요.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시기를, 어, 바랍니다. 네. 도움이 되셨다면 <laughs> 좋아요와 그리고 구독하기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남은 면접도 화이팅 하시고요. 그리고 앞으로 또 공채가 뜰 거니까 여러분 꾸준히 준비를 하시다 보면은 그러면 됩니다.